어, 오늘 저는 어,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라는 설교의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아삽은 하나님 앞에 굉장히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삽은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도 성공자였고 신앙의 계승을 잘 이룬 부모로서도 하나님 앞에 성공한 인물이었습니다. 이렇게 성공한, 하나님 앞에 성공한 이 아삽, 이 아삽, 아삽에게 큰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 위기는 어떤 위기냐면 악인들의 형통함을 바라보면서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악인들은 벌을 받아서 마땅히 하나님의 처벌이 처벌을 받아서 형통하면 안 되는데 이 악인들은 계속 형통해지는 거예요. 악인들은 너무 평화롭거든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도 너무나도 잘 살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십삼 절에 아삽의 힘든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하나님을 따를 만한 가치가 과연 존재하는가? 이 의심이 아삽에게 계속 보여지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실망과 부러움과 의의 분노를 통해서 십자가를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요, 하나님과 가까이 나가지 못하게끔 방해 요소들을 많이 만들어 놓고 그것으로 실족해 하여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아삽은 의로운 투쟁이었습니다. 아삽이 어떻게 승리를 했는지, 그 답을 어디서 찾았는지 그 답을 우리에게 또 전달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성소에 들어간 후에 무엇을 보았대요? 그들의 종말을 본 거예요. 그들의 종말은 무엇이에요? 심판이었던 거예요. 아삽은 성소에 가서야 자신의 눈에 부정적인 모든 것들을 다 떼고 다른 시각으로 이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소유했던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했을 때 우리의 시각이 달라지고 우리의 중요도가 달라지는 것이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들이 다 달라지는 것이구나. 아삽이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사랑하는 시은소교회 성도 여러분, 성도들에게 고난은 위장된 축복입니다. 악인들의 축복은 위장된 저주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